당신의 눈은 별처럼 빛나네. 당신의 미소는 봄처럼 따뜻하네. 이 별들로 가득한 밤에 나는 오직 당신의 빛만을 본다. 당신이 내 우주야, 당신이 나의 별이야. 이 무한한 우주 속에서 당신만이 내 맘을 밝혀준다. 음, 당신.
꽃이 만개해서 우리가 꿈을 갖는 봄이 됐습니다.
예. 아, 그래.
우리 충청인들의 꿈을 이루어줄 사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모두 건강들 하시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충청인 향우회 회원 여러분, 벚꽃도 만개했으니 건강도 만개하는 쪽으로 가십시오.
예,
모든 건강 잘 지키시고 오랫도록 라운딩할 수 있는 세월을 가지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충청 사천 저기 회원들을 건강하게 만나서 너무 기쁩니다.
예,
항상 여기 오면 건강과 마음의 힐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충청 골프의 화이팅입니다.
예, 네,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
오케이.
너무 너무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아, 네! 야!
아, 그 장래. 어.
어, 오늘 뭐 즐겁게 치는 게 각오죠.
예, 예, 좋은 습관 되시고.
<laughs>
우리 임 회장님도 한 말씀 하시죠.
예, 오늘 즐거운 라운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야, 짝짝짝짝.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예, 오비의 달인 이광자 선수. 티샷. 오, 경쟁력.
오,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 아. 어, 저. 이 해저드의 달인. 이름은 모름. 오, 네. 야, 이게 경기국장님 티샷이 있겠습니다. 오비 전문.
오비 전문.
<laughs> 네, 오비 전문 경기국장님 티샷. 카메라 의심하지 말고. 오비 전문입니다. <laughs> 오비 전문. <laughs> 땅볼 전문입니까? 우리 <laughs> 이국장님, 아니, 우리 오비 전문, 아, 오비 전문.
왜 또 오셨어?
<laughs> 오비 전문 보겠습니다. 도대체, 야, 티샷! 드디어 오비 전문 우리 국장님. 오!
Good shot!
페이드, 빵카 전문 됐습니다. 빵카 전문. <laughs> 그렇지. 아, 박수들 하셔. 박수들 하셔.
악수, 악수.
응. 즐거웠습니까?
네, 즐거웠습니다.
이렇게 쭉 비디오를 갑니다. 어, 즐거웠습니까?
네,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아, 하나 둘, 아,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하나 둘.
우리 저희 충고회가 이렇게 많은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라운딩 즐거우셨죠?
네.
네, 지난 삼월에 이어 오늘 또 이 충청골프회가 하는 날은 확실히 전부 준비하시고 마음껏 웃으세요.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아, 메달리스트, 네, 여자 메달리스트 이광자님.
이 마이크 시스템이 시원찮은 줄 알았더니 제가 얘기하니까 크게 들리네. 잘 들리죠? 네. 예, 예. 저는 우리 충청 골프의 홍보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다른 건 별거 없습니다.
야, 이게.